경찰의 임무할 차례예요. 그럼 경찰의 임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경찰의 임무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 경찰의 임무라는 걸 우리가 지금부터 배울 겁니다. 경찰의 임무라는 걸 배우게 되는데 경찰의 임무에는 뭐가 있느냐라고 한다면 먼저 공공의 안녕과 질서에 대한 위험 방지입니다. 먼저 이렇게 공공의 안녕과 질서에 대한 공공의 안녕과 질서에 대한 위험 방지, 요게 있어요. 요것에 대한 위험 방지가 있고요. 위험 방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게 범죄의 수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범죄의 수사. 범죄의 수사. 그리고 세 번째 서비스. 요 세 가지가 경찰에 있어서의 기본적 임무예요. 요 세 가지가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다가 경찰이 뭐 하는 사람입니까? 그러면 범인 잡는 사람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경찰의 임무 중에서 일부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중에서 공공의 안녕과 질서에 대한 위험 방지가 경찰의 임무 중 가장 중요한 임무가 되겠는데, 이 공공의 안녕과 질서에 대한 위험 방지는 어떤 요소로 다 이루어져 있냐면 먼저 공공의 안녕이라고 하는 요소로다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공의 안녕. 그 다음에 두 번째로다가 공공질서. 이렇게 공공질서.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위험이라고 하는 요소로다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척 봐도 그렇게 생겼죠? 공공의 안녕과 질서에 대한 위험 방지. 그러니까 이 세 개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중에서 공공이 안녕하기 위해 가지고는 뭐가 지켜져 줘야 공공이 안녕하냐라고 할 때 먼저 법이 지켜져야 됩니다. 그게 바로 법질서의 불가침이에요. 법질서의 불가침. 여기서 법질서의 불가침이라고 하는 것, 이건 뭐냐면은 이것은 이건 불가하다. 뭐가 법질서가 침해되는 게 불가하다. 그게 바로 법질서의 불가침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다가 국가의 기능과 국가의 존립과 기능성의 불가침, 기능의 불가침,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다가 개인적 법익과 권리의 불가침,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인적 법익과 권리의 불가침, 요게 있어요. 자, 일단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거, 이게 기본적으로다가 경찰의 임무입니다. 이게 바로 큰 틀이고 아웃라인이에요. 이렇게 아웃라인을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경찰에 각각 하는 일을 보면 됩니다. 이제부터요. 자, 그럼 먼저 하나하나 보게 되면 먼저 요건 경찰의 임무에서 여기서 요 경찰이라고 하는 것, 여기서 말하고 있는 요 경찰이라고 하는 것은 형식적 의미의 경찰을 말하겠습니까? 실질적 의미의 경찰을 말하겠습니까? 이거요.
예, 저기 서비스 들어있어. 범죄 수사 들어있어. 그러면 실질적 의미의 경찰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형식적 의미의 경찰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은 이렇게 형식적 의미의 경찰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경찰이라는 것은 경찰기관을 전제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경찰기관을 전제로 하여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경찰청, 경찰기관에게 부여가 된 임무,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경찰의 임무는 경찰기관에게 부여가 된 건데, 이 경찰기관은 공공의 안녕과 질서에 대한 위험 방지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 교통경찰의 교통정리라는 것이 공공의 안녕과 질서에 대한 위험 방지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 생활안전경찰이 순찰하는 것도 공공의 안녕과 질서에 대한 위험 방지 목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경찰의 기본적 임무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공공의 안녕과 질서에 대한 위험 방지, 요것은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의 보호를 포함하고 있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의 보호, 요 재산의 보호를 포함하고 있는 개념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의 보호를 포함하니까 경찰의 임무 중에서 이게 가장 기본적 임무입니다. 이게 경찰의 기본적 임무예요. 이렇게 기본적 임무, 그리고 궁극적 임무, 이렇게도 같은 말입니다. 이게 경찰의 기본적 임무입니다. 그러면서 이 공공의 안녕과 질서에 대한 위험 방지는 공공의 안녕이라는 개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공공의 안녕은 한편으로는 국가적 법익의 보호를, 다른 한편으로는 개인적 법익의 보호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것은 이중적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중적 기능, 요걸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중에서 공공의 안녕 요소에서 법질서의 불가침, 국가의 존립과 기능의 불가침, 개인적 법익과 권리의 불가침, 이거 중에서 무엇이 지켜져 줘야 공공이 안녕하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최소한 요거는 지켜져 줘야 공공이 안녕하다라고 하는 거. 그게 뭐가 있냐면은 법질서의 불가침이에요. 요 법질서의 불가침에서 법이라고 하는 것은 도덕의 최소한이기 때문에 법질서의 불가침이 지켜져 줘야 최소한 공공의 안녕이 지켜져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질서의 불가침이 공공의 안녕에 있어서의 제1의 요소입니다. 이게 제1의 요소예요. 이렇게 해서 요것도 기출문제죠, 시험에서. 여기 아마 2017년도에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나왔냐면은 여기서 국가의 존립과 기능성의 불가침이 공공의 안녕의 제1의 요소이다 이러고 나왔는데 틀렸죠, 이건요. 그게 아니라 법질서의 불가침이 공공의 안녕에 있어서의 제1의 요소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 이게 아웃라인이에요. 여기까지 뭐 크게 어려움 같은 건 없죠? 이해하시는데 머릿속에 싹 그려지죠? 경찰이 무슨 일을 하는가? 서비스한다. 서비스 뭐냐면 교통정보를 제공해 주거나 아니면은 뭐 애들 찾아주거나 이게 서비스입니다. 그 다음에 나쁜 놈 잡는 거, 범죄 수사도 한다. 그 다음에 순찰도 하고 데모도 막고 교통 정리도 하고, 이게 공공의 안녕과 질서에 대한 위험 방지인데 이게 경찰에 있어서의 가장 기본적 임무고 궁극적 임무다. 그러면서 공공의 안녕과 질서가 지켜지기 위해선 법과, 여기는 법과 국가와 개인의 법이 지켜줘야 되는데 그 중에서 법질서의 불가침이 공공의 안녕의 제1의 요소이다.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